안녕하십니까. 에, 민주당이 이번 총선에서 얻은 백팔십 석은 질책보다 훨씬 엄혹한 국민의 염원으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일 대 총선은 민주당과 더불어시민당의 압승으로 끝났습니다. 더불어민주당과 비례정당인 더불어시민당은 국회 전체 의석의 오분의 삼에 해당하는 백팔십 석을 얻음으로써 개헌을 제외한 모든 것을 단독으로 처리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리고 미래통합당과 미래한국당은 개헌 저지선인 백 석보다 세 석 더 많은 백삼 석 확보에 그쳤습니다. 선거에 참패한 통합당은 황교안 대표의 사퇴와 함께 비상대책위원회 구성 문제가 거론될 만큼 더 어수선해지게, 어수선해지게 됐습니다. 각 당의 지역구 의석수는 민주당 백육십삼 석, 미래통합당 팔십사 석, 정의당 한 석, 무소속 다섯 석이고 비례대표는 미래한국당 십구 석, 시민당 십칠 석, 정의당 다섯 석, 국민의당 세 석, 열린민주당 세 석입니다. 이번 선거에서 더불어민주당이 압승한 이유는 흔히 하는 말로 운칠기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들어선 뒤 삼 년 동안 경제, 안보, 국방, 외교 등은 국민 대부분이 피부로 느낄 정도로 뿌리채 흔들리게 됐습니다. 그렇다고 이번 선거에 기대할 만한 정책을 제시한 것도 없었습니다. 거기다 중국발 우한 코로나가 급속도로 퍼져나가고 있을 때 우리는 정치적 고려를 하느라고 중국을 차단하지 않고 버티고 있다가 초기 방역에 심각한 허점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선거를 앞두고 정부 여당은 하나도 내세울 게 없을 정도의 수세에 몰렸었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검진 키트를 조기 개발한 민간업체와 우수하고 헌신적인 의료진, 간호 인력, 그리고 전 국민이 부담 없이 치료받을 수 있는 건강보험 시스템 덕분에 힘들게 버텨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럴 때 우리 정부와 여당의 입장에서 볼 때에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태리, 영국, 독일 등 유럽 각국에 창궐하더니 미국 등 세계 각국에서 엄청난 수의 확진자와 사망자가 폭발적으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환자가 수십만 명이고 미국은 하루에 이천 명 이상이 사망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그러자 우리나라 전문가 그룹의 지속적인 중국 차단 요구를 묵살했다는 문재인 대통령에 대한 책임론도 좀 약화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세계 백구십여 개국의 한국인 입국 거부 조치에 대한 불만도 무뎌가고 있었던 겁니다. 코로나 쇼크로 일상생활까지 압박을 받고 국민들이 허탈해하고 있을 때 마침 총선을 앞둔 시점에서 정부는 예산과 추경까지 편성해가며 어마어마한 긴급 재난지원금 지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러자 선거보다는 앞으로 받게 될 지원금에 관심이 쏠리는 사람들이 자꾸 늘어갔습니다. 이처럼 세계를 강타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는 우리 총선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었다고 해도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그리고 선거 결과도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정치 일번지라고 하는 종로에서 민주당 이낙연 후보는 통합당 황교안 후보를 압도해버렸습니다. 동작을은 민주당의 이수진이 통합당 나경원을 이겼습니다. 광진을의 고민정은 통합당의 오세훈에게 아슬아슬하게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심재철 원내대표, 춘천의 김진태 의원, 누구나 보배로 알던 전희경, 이언주 등 명망 있는 여성 의원들, 전 법무부 장관 킬러였던 주광덕 의원, 선거 막판에 세월호 사건을 거론해서 세간의 주목을 받은 차명진 후보 등이 모두 탈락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사람들은 집권 여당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통합당 후보들 가운데 꼭 떨어뜨렸으면 하는 거물들과 논리와 주장이 뚜렷하고 전투적이기 때문에 맞서기 버거운 기피 인물들로 찍혔던 사람들은 공교롭게 몽땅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가뜩이나 싸울 줄 모르던 통합당은 그나마 몇 명밖에 없던 전투병들을 모두 잃어버린 게 됐습니다. 반면에 더불어민주당은 차기를 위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이낙연을 비롯해서 만약에 당선되면 대통령이 기뻐하실 거라며 당선만 된다면은 민주당 원내대표가 전 국민에게 지원금을 주겠다고 약속했던 고민정, 선거 막판에 성비하 팟캐스트 논란에 휘말린 경기 안산 단원 의뢰 김남국 등은 신기하게 모두 당선되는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야말로 민주당은 눈에 보이지 않게 귀신이라도 부리는 기술이라도 있는가 싶습니다. 좌파인 민주당은 당이 목표로 하는 중대한 과업, 아니 누군가가 지침을 준 목숨보다 소중한 과업을 스케줄대로 착착 이루어가는 무서운 집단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수단, 방법, 체면, 여론, 민심 같은 것에 얽매이지 않고 혼신의 노력을 다하도록 훈련돼 있는 조직입니다. 그것이 큰 재산이었다고 봅니다. 반면에 우파인 통합당은 저쪽에 번번이 당했으면서도 저들의 목표와 의도, 선동선전을 정밀 분석해 볼 생각도 못할 뿐만 아니라 상대방 측의 전략 전술을 읽을 줄도 모르고 우왕좌왕하다가 끝내 초라하고 비참한 꼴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통합당을 밀고 발전적인 변화의 계기를 만들기 바랐던 많은 사람들은 크게 실망했습니다. 여기서 국민의 입장에서 솔직하게 하고 싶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많은 국민들은 지난 삼 년 동안 문재인 정부와 집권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저질러온 안보, 국방, 경제, 외교 등 국정 전 분야에 걸친 뒷걸음질과 퇴행이 앞으로도 지속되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헌법 개정을 통해서 연방제, 토지 공개념제, 사회주의 경제체제, 공수처 설치 등으로 퇴행의 길로 계속 간다면 대한민국이 아주 소멸해 버리지 않을까 걱정이 태산 같습니다. 어떻든 민주당이 다수 의석을 차지했다는 것은 지금까지 잘못해온 것을 지지한다는 뜻이 아닙니다. 이번에 국민이 준 의석수는 실수한 선수를 응원하듯 다시는 반국가적, 퇴행적 실수를 거듭하지 말아달라는 국민의 간절한 염원이 담긴 선물로 알고 국정을 바로 잡아나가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